대한산업안전협회 수원지회는 14일 경기 수원의 한 웨딩홀에서 2012년도 안전관계자 송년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송년간담회에는 고용노동부 김봉한 경기지청장, 대한산업안전협회 오세동 수원지회장 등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송년간담회는 2012년도 한 해를 마무리하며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 노력한 산업안전 관련 유관기관단체장 및 사업장의 안전보건 관계자들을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산업안전에 대한 인식이 좀 부족하거나 또 재해 예방에 대한 그런 시설이 이제 미흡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런 거를 좀 미흡한 거를 발판으로 해서 2013년도에는 좀 더 산업 현장에서 안전하고 행복한 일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노력을 하고요. 또 고용노동부도 이러한 재해 예방 활동에 적극적으로 행정이라든지 법적 뒷받침을 하겠고요. 우리 노사정 모두가 힘을 합쳐서 안전한 일터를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내년에도 안전한 일터가 되기를 기원을 하겠습니다.
안전협회는 지역 내의 안전을 위해서 사업장의 안전관계자 여러분들과 힘을 합쳐서 2013년에도 무재해 사업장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산업재해 예방활동에 공적이 많은 산업안전보건 유공자에 대한 기관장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고용노동부 경기지청장 표창은 ASML 코리아 김성권 차장과 영진약품공업 서영석 차장이, 한국3M 전세호 과장과 루미마이크로 황준호 과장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경기 남부지도원 표창을 받는 등 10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대한산업안전협회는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제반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1964년도에 설립된 비영리법인 공익단체입니다. 경인투데이 서기수입니다.